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부르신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늘 찬송하게 하소서. 아버지, 아버지, 은혜 베푸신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 받아주옵소서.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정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나를 구하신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몸 바쳐 살렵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축복해 주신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명 감당케 하소서. 오늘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다 하는 말씀을 최초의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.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나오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랬던 말씀인데, 여기에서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. 기묘자, 신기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입니다. 근데 내가 이게 있잖아요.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속했으니까 주님 앞에 잘못한 거를 다 용서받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와가 내, 내가 다 모든 거를 용서를 받는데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사람, 이 앞에 나오지 않는 사람 다 전도하러 다니잖아요. 주님 앞에 나오라고. 자기가 죄를 짓고 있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다 죄를 짓고 회개해야 되잖아요.
아멘.
지는 안 나오면서 자기는 죄를 지은 게 없대요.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죄 지은 게 없으면 주님 앞으로 나오면 죄 지은 게 있잖아요. 사람들이 죄를 짓잖아요. 근데 아무 지가 죄를 안 지었대요. 그래서 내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거는 그건 누구지? 또? 사람이 아니면 아니잖아요. 다 죄인이잖아요. 우리가 구름 아래 사는 사람들은 다 죄인이잖아요. 그 죄인들은 아무도 자기가 잘못한 거를 용서하지 않고 자기가 다 잘났다고 사는 거지요. 그래서 내가 아는 것은 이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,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거는 하나님이시 영생이시라. 이 말씀은 이 영생으로 된 거는 교회에 내가 갈 때 영적으로 생각하고 내가 인간적으로 다 버리버리고 영적인 생각만 다 알고 교회에 나가서 나가는 거잖아요. 근데 자기 생각을 다 가지고 가서 살면은 그게 무슨 영적인가. 그래서 내가 그래서 너희 자녀들을 자신을 우상에게 섬기지 마라. 우리 예수님은 그 말을 하셔요. 근데 내가 이 말씀을 읽고 나서 우리가 너희 그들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지. 또 내가 절에 다니다가 주님을 만났거든요. 절에.
어, 그, 그러셨구나.
그래서 평생 절에 다니다가 절에 가면 부처가 줄줄이 서가 있고 부처 앞에 온갖 것들이 다 앞에 있으면 거기 앞에다가 돈을 갖다 놓고 쌀을 갖다 붓고 복 달라고 절만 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절에 다닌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보면 몰라요.
음,
아무것도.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가 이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내가 배워가지고 이 말씀을 풀어내가지고 이 사람들을 가르쳐야 되겠다.
음, 음,
그 말을 했어요, 내가.
음, 음.
그래서 육십 살부터 내가 학교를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공부가 끝나고 나니까 나이가 칠십이에요.
왜?
근데 <laughs> 아이고, 할렐루야.
칠십? 아이고, 할렐루야. 음,
그래서 내가 이제는 뭐 공부가 다 끝나도 뭐 그 목사 자격증 받아라 해도 난 안 받는다.
아멘, 아멘, 할렐루야.
절대로 이대로 주의 일하다가 죽으면 되지.
음,
그래서 내가 목사님 그 <laughs> 안 받고 근데 <laughs> 그래서 내가 있잖아요.
음, <laughs> 받아도 돼요. 음, 음,
<laughs> 내가 이게 절에를 가가지고 검, 검이 줄줄이 나는데 거기 가서 맨날 절하고 돈만 거다 얹어놓고 맨날 하는데, 어?
음, 음,
근데 이게 시편 백십오 장 보면 그 우상들 있고 또 백삼십오 장에 보면 그 열국은 우상들은 금이요 사람들 손으로 만든 것이라. 내가 이걸 정말로 이걸 몰랐으면은 이 우상 앞에 가서 저,
음,
절을 안 했을 건데 이걸 몰라가지고 그 절 앞에 가가지고 돈을 놓고 맨날 절하고 장사 잘 되게 해달라고 맨날 그러면 기도만 하고
그렇죠. 음, 음, 음. 하나님께 드리면 괜찮은데.
주님 앞에 얼마나 미안한지.
음,
<laughs>
그러셨구나.
이걸 생각을 할 때마다 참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. 내가 <laughs> 절에 가가지고 맨날 절하고 그랬을 때 주, 주님이 참 너는 아무것도 몰랐어.
음,
맨날 절에 가서 절만 했구나. 그 말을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
음.
그래서 우리 우리가 내가 절에 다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듣는다면은
아멘.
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우상 앞에 나와가지고 그 성경을 보면서 이 우상 앞에서 절대 절하지 말고 사람이 직접 만든 거를 거기다가 <laughs> 절하고 부처한테는 그 돈 대놓고 맨날 복 달라고 빌지 말고 성경책을 읽고 성경 말씀을 이거를 기묘하면서 저 좀 읽어야 된다는 거를 내가 이 사람들을 이 전도하러 다니면서 이 옛날에는 버스를 타도 그 사람들 앞에 그걸 다 버스 전도를 하고 또 그걸 다 받아다가 또 들고 오고 지하철을 타도 전도를 하고 미친 듯이 그렇게 전도를 하러 다녔는데 내가 몸이 조금 아파가지고 전도를 못했어요, 솔직히.
아멘. 음. 음.
그런데 이제는 몸이 나으면 이 말씀을 들고 다니면서 전도를 시작하려고 생각을 합니다.
아멘.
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그 거룩한 그 온전한 게 이루어내는 그 영과 육, 그 영과 육을 가지고 교회 가서 말씀을 듣고 깨끗하게 하는 거는 이 더러운 것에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이 자신이 얼마나 인생이 더러운지 우리가 이 자신을 깨닫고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더럽고 추잡해요, 우리가. 그래서 이제 주님을 정말 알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 돌아가신 주님을 정말 말씀을 우리가 깨끗하게 알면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